아, 요 캐릭 신화도전이요? 조졌죠. 예. 어제 했는데 조졌습니다. 예, 실패했고 그냥 쇼츠 각만 남겨놨는데 영상을 지금 못 올린 게 너무 많아요. 머리가 아파 죽겠습니다. 아, 신화도전 조졌는데 추추추를 해주셨구나. 고맙습니다, 형님. 자, 어찌됐든 요 친구 이제 헤라클레스를 배워볼 거예요. 드디어 혈가입을 했고요. 타이탄 라이징은 아니고 요거 요거 헤라클레스 혈맹 유니크 스킬이죠. 이거를 배우기 전후 요런 정도 근댐 딸이 캐릭이 한 어느 정도 그 영향력이 있는가, 어느 정도로 사냥을 잘하나, 많이 좋아지나, 이런 거 보려고 합니다. 근데 명예코인 육십구 개 실화인가? 하필 육십구 개야. 어, 좋습니다. 자, 어쨌든 뭐 그렇고요. 자, 이제 그 스탑워치 켜서 알비노 사냥 테스팅을 좀 먼저 할게요. 형들. 알비노에서 이제 제로 백을 해도 될 것 같아. 이 정도면은. 아, 잠깐만. 아, 뭐야. 아, 나 진짜 알비노 시간 다 썼다. 아, 어떡하지? 뭐야 이거. 아니, 오늘은 진짜 혈맹 유니크를 샀는, 아! 어, 좋아, 좋아, 좋아. 어, 이게 있었네. 어, 나이스. 명코 오천 개 쩔었고요. 야. 아, 맞아. 터치다운 보상. 아, 맞아. 아까 전에 에카 달리기를 했었지. 무조건 하셔야 됩니다. 그죠? 알비노 충전석을 사야 되잖아요. 그죠? 구한 김에 시원하게 세 개 사버려. 세 개 사버려. 충전도 시원하게 해. 방송 내내 돌아버려. 자, 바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제로백. 일단 요 친구 스펙은 이래요, 형들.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 요런 정도 느낌이거든요. 보이시죠? 근댐 이백일, 금명 이백오, 물방 이백사십오, 마방은 삼백오, 리덕은 오십삼, 몸리덕 삼십육입니다. 네, 요런 정도 스펙의 그런 캐릭이죠. 음, 요 친구 알비노 삼구 제로백 테스팅 바로 갑니다. 오전스 풀영웅 명코 몇 개 있어야 되냐? 네, 최소 천사백만 개 있어야 됩니다. 자, 어, 근데 옛날보다 확실히 덜 움찔거리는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. 해볼게요, 형들. 시작! 백 마리 잡는 데는 좀 오래 걸리려나? 근데 확실히 이게 사신보다 피가 너무 많이 빠져. 오, 잘 잡네, 잘 잡네. 오, 잘 잡네. 기가 막히네. 이 캐릭으로 한 시간에 몇 마리 잡는지를 체크를 안 해봤는데요. 어, 일 분에 몇 마리 잡는지를 보면 되겠죠? 지금 이제 한 사십 초 정도 지났는데 사십 마리 잡았고요. 어, 오십 마리 잡았고요. 지금 사십오 초인데. 곧 있으면 일 분인데. 자, 일 분 오 초 남았습니다. 어, 지금 일 분 이제 지났는데 칠십 마리 잡았으니까 육, 칠에 사십이 한 사천이백 마리 잡겠네요. 원래 이천 마리도 못 잡았었는데, 사십일 때는. 어쨌든 그건 그거고, 백 마리 잡는데 걸리는 시간 체크. 어, 끝나가요. 확 올라갈 수 있어가지고.
끝. 어, 일 분 이십오 초 걸리네요. 일 분 이십오 초. 아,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근댐이 이백 달인데 한 시간에 사천이백 마리면 진짜 겁나 잘 잡는 거예요. 인정? 진짜 엄청 빨리 잡는 거야. 옛날에 사신일 때는 한 시간에 천팔백 킬? 이천 킬? 뭐 그런 정도밖에 못했었어요. 안타요? 이거 안타 못 잡지 않나? 그러니까 사신일 때보다 거의 막 두 배 이상 알비노 삼구에서의 사냥, 사냥 능력은 올라갔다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이제 오만의 탑을 가서 테스트를. 근데 잠깐만요 형, 나 궁금한 게 지금 요 정도급 캐릭으로 좀 오래 때려잡을 수 있는 몬스터 테스트할 만한 게 뭐가 있나요? 오만의 탑밖에 없나요? 예배당이요? 이거 예배당 사냥 안 돼요. 얘 물방이 이백삼십밖에 안 되는데, 이백사십오밖에 안 되는데 어떻게 잡어? 오만밖에 없어? 아, 별로네. 오만의 탑 가지 뭐 답이 없네. 구 층은 사람 너무 많고 팔 층을 한번 하죠. 팔 층. 어, 이, 팔 층 충 좀 있네. 한 장. 느낌만 보면 될 것 같거든요. 올라가서 뭐 몇 초 안 세는 거니까 이거는 아갈워치로 충분히 가능하기 때문에 팔 층은 너무 아픈데. 어, 서큐, 서큐. 둘, 모르겠어. 일단 봐봐. 한 육 초 걸리네. 육 초, 칠 초? 그 정도? 이런 정도? 오. 어, 이런 정도 사냥이네요. 이거 초 세볼게요. 어, 육 초 걸리네요. 아까 전에 내가 마음속으로 셌던 게 거의 정확하네. 육 초쯤 걸려. 에카가 더 단단하다고요? 아, 근데 지금 에카 내려가면 안 돼가지고 층줌이 없어요. 층줌이 하나밖에 없어서 내려오면은 못 올라오거든요. 근데 에, 맞아요. 지금 에카가 이제 달리기 시간이라 좀 애매해 거기는. 자, 그러면 이제 이게 궁금했던 거거든. 여기 이제 헤라클레스 이제 배울 건데요. 이거를 배웠을 때 이제 근댐이 한 얼마 정도 올라가는지 하고 얼마나 좀 이런 게 빨라지는가? 네, 그런 부분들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배워볼게요 형들. 이제 헤라클레스. 자, 습득했다. 지금 배웠어요. 근댐은 이백일에서 이백칠로 여섯 개 올라갔습니다. 여섯 개. 이거 몬스터 한 마리 잡는데 걸리는 시간이 뭐 좀 바뀌는지 부분 봐야 되는데 이제 광역 충격파 때문에 사냥 속도가 약간 올라가거든요. 이거 아니, 이거 무효예요. 이거 딴, 딴 놈한테 맞아가지고 이거는 무효고. 오케이, 이거 궁수. 어, 유, 어, 오 초 조금 더 걸렸네요. 다른 걸로 해볼게요. 어, 이거 서큐퀸.
어? 사 점 오 초? 야, 뭐야 뭐야 뭐야, 왜 이렇게 빨라? 방금 전에 왜 이렇게 빨랐지? 아, 맞다. 온오프를 안 했구나. 아, 죄송합니다. 에러가 있어요. 이거 off를 해놓고 하고 있었네. on을 할게요 이제. <laughs> 아, 지금 했어요 지금. 근대만 올라갔던 거고. 아, 궁수 개빠른데? 사 초? 전사 삼 초. 뭐야? 왜 이렇게 빨라? 이게 한 오 초. 약간 좀 격차가 있네요. 사 초, 오 초. 한 일 초 빨라졌는데? 일, 이 초? 야, 아니 그리고요 형들, 나는 지금 나 이 캐릭 클체하고 팔 층 처음 올라왔거든요? 사신일 때 팔 층에서 사냥을 아예 못했어요. 근데 지금 사냥하는 거 보니까 겁나 좋은데? 그니까 폭젠이면 죽을 것 같은데 그냥 이런 식으로 좀 이렇게 뭐 많이 없는 이런 곳에서 사냥하는 거는 이게 피가 달다가 차가지고 어느 정도는 괜찮을 것 같은데? 그쵸? 이게 그거, 아, 온오프가 이게 왜 있냐면은요 형님, 이 헤라클레스를 배우게 되면 광역 충격파가 발동이 되잖아요. 엔피씨 한정. 그래서 엔피 최대 여섯 명까지 때리는 광역 충격파. 그 다음에 치명타 충격도 발동을 한대요. 근데 이게 이제 유니크 스킬이라는 걸 배우게 되면 이 광역 충격파가, 예, 보-, 보세요. 이 광역 충격파가 피씨 대상으로, 그러니까 유저한테까지 들어가게 돼요. 뭔 말인가 이해되죠, 그쵸? 그래가지고 적대 캐릭이 있으면 여러 명을 패버리는 건데, 이거를 꺼야 될 상황이 있지. 공성전 같은 데에서 이거를 꺼야 이제 우리 유저, 우리 같은 팀을 또 안 죽이는 이런 것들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, 그래서 온오프가 따로 있는 겁니다. 그래서 on을 하게 되면은 밑에 있는 충격파가 터지는 거고, 안 켜놓으면은 충격파가 안 터진다. 요렇게 보시면은 되겠죠. 어, 근데 어쨌든 간에 이게 지금 팔 층 사냥 진짜 너무 만족스럽기는 하네. 근데 피, 피 많이 달긴 한다. 그냥 나 칠 층에서 할래. 아프다. 어. 네, 맞아요. 광, 어, 지금 층 좀 멘징 했네요. 아마 알비노도 조금 더 사냥을 잘할 것 같아요, 느낌이. 왜냐면은 광역기가 하나 더 늘어나는 개념이기 때문에 괜찮기는 하거든. 그러니까 근댐이 이백칠밖에 안 되는데 오만의 탑 녹여버립니다, 지금.
장난 아니에요. 네네, 알비노 일 분 다시 할 거예요. 일 분이 아니라 백 킬 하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볼 거고, 아까 전에 이제 헤라클레스를 배우기 어, 전에는 일 분 이십오 초 뭐 걸렸었는데 그거보다 빨라지는지 좀 봐야 되고, 이게 지금 왜 알비노 안 가고 있냐면 알비노 몬스터 리셋되는데 오 분 걸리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가리 좀 털면서 오 분 넘겼다가 다시 가려고 이러고 있는 겁니다. 네, 그래서 약간 좀 입 좀 털면서 사냥 좀 하다가 어, 하려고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.
A few moments later.
자, 드디어 이제 기대하셨을 알비노 삼구 어, 제로백이 얼마나 달라졌을지 그런 부분들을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, 형님들. 자, 알비노 삼구 몬스터 리셋 됐고요. 네, 전부 다 쌩쌩한 상태로 네, 퍼펙트하게 준비가 됐거든요. 맛있게 요리할 준비가 끝났는데, 자, 좋습니다. 광폭가 너무 좋다. 자, 제로백 한번 볼게요. 자, 바로 갑니다. 출발. 광역 충격파가 얼마나 좋은 건지를 보여줄 수 있는 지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차이가 딱 그거거든요. 광역 충격파 있고 없고 차이거든요. 더 빨라질지 아니면 뭐 느려질지 이상하게 그런 거 보겠습니다. 지금 삼십 초 지났고요. 아, 총민세 이거 제가 따로 안 바꿔놓은 건데 바꿔놓을게요. 퀵슬롯을. 아, 저 안 버려가지고 인장도 들고 있습니다. 백만 개. 자, 지금 이제 오십 초 좀 지났고요. 자, 이제 곧 일 분. 야, 일 분에 팔십 마리 넘게 잡았어요. 아까보다 열 마리 더 잡죠? 오케이. 일 분 십삼 초 걸렸습니다. 일 분 십삼 초. 그러면 이런 결론 나오네요. 일 분에 팔십 마리 잡으니까 한 시간 기준으로 사천팔백에서 오천 킬 정도로 지금 킬수가 늘어났고요. 오히려 아까 전에가 약 사천 킬 정도로 계산이 됐는데, 그죠? 사천에서 사천이백 킬. 근데 혈맹 유니크를 배우니까 시간당 킬수 오천 킬로 변경됐고, 제로백 타임이 일 분 이십오 초에서 일 분 십삼 초로 십이 초가 땡겨졌습니다. 참고로 이 친구의 근댐은 이백칠입니다. 이백칠짜리가 알비노 킬수 오천 킬이면 거의 레전드급 킬수라고 보시면 돼요. 진짜 빠른 거거든요. 장난 아니고. 지금 브라이언 형이 얘기해 주셨는데 이백칠십 원댐 총사가 일 분에 팔십 킬이래요. <laughs> 잠깐, 비교가 엄청 되는데?